유희왕을 처음 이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카드를 이렇게 놓고 합니다.
네.
일단 덱이 두 개예요. 덱이 두 개고 어, 오른쪽에 있는 놈을 메인 덱이라고 하고, 이제 얘는 최소 사십 장에서 최대 육십 장까지 자유롭게 구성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아, 메인. 아, 네.
그래서 여기 있는 거는 엑스트라 덱이라고 해서 열다섯 장 이하로 구성해야 돼요.
아,
근데 여기 있는 것들은 이제 통상적인 카드들은 이제 우리가 여기서 뽑아서 사용, 메인 덱에서 뽑아서 사용을 하고, 엑스트라 덱에 있는 카드들은 우리가 특별한 방법으로 불러내서 사용을 하는, 쉽게 설명하면은 여기 있는 거는 내가 손에서 이렇게 꺼내서 쓰는 거고, 여기는 내가 뭔가 여기서 작업을 해야지 여기서 추가적으로 튀어나올 수가 있다.
음, 네. 네.
약간 그렇게 보시면 돼요.
아,
그래서 카드, 그러면 이제 필드 모양이 또 이렇게 다 네모가 쳐져 있잖아요.
네, 네.
이것도 이제 게임의 흐름에 따라 바뀌었는데, 현재 기준으로는 일단 main monster zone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이 있어요.
네.
기본적으로 몬스터를 다섯 개를 가져다 놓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있는 자리랑 같은 높이에 있는 데가 이제 묘지, 쿠키런에서는 trash라고 하죠.
네.
사용한 카드들이 버려지는 곳.
아, 네.
기본적으로는 그래요.
네.
그리고 이 밑에 있는 다섯 줄은 마법 또는 함정을 놓을 수 있는 곳이에요.
음,
그러니까 여기 위에는 몬스터들이 가고 밑에는 마법 또는 함정.
네.
그 쿠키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이템이 있고 트랩이 있고 또 한 종류가 더 있죠. 쿠키 말고 스테이지.
스테이지? 음,
스테이지는 필드 마법이라고 해서 이 자리로 갑니다. 카드가 놓을 수 있는 위치는 그렇고, 설명한 여기에는 그림상으로는 없는데 몬스터 존, 마법 함정 존은 전부 그냥 번호순으로 일, 이, 삼, 사, 오라고 했을 때 이 번, 사 번 위에 상대하고 공유하는 반칸짜리 공간이 하나 더 있어요.
네. 네. 네.
여기는 extra monster zone이라고 하는데 엑스트라 덱이었죠.
아, 네.
여기서 나온 몬스터들이 기본적으로 갈 수 있는 장소.
아,
그러니까 얘가 나올 때 물론 메인에 나와도 되는데 여기도 올 수 있어요.
네.
기본적으로는 그렇고, 특수한 방법으로는 상대의 칸까지 차지해가지고 상대가 이 칸을 못 사용하는 방법도 있지만 그거는 이제 굉장히 심한 과정이라서 저도 잘 다루기가 어려워서 일단은 그렇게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아,
그럼 먼저 어, 메인 덱에 있는 카드들의 종류를 보게 될 텐데, 기본적으로는 몬스터하고 마법 함정을 나눌 수가 있겠죠.
네. 네.
카드 테두리부터 보시면 쉽게 이게 초록색 테두리가 돼 있는 게 마법이고, 보라색 테두리가 돼 있는 것이 함정, 그 외에는 몬스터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아, 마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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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정.
쿠키런 카드는 스네이크 울스와 쿠키를 내려주면 이제 줄 수 있는 피해량이 어, 삼 코스트로 삼 데미지, 삼 데미지가 있고 버틸 수 있는 자기 체력이 사가 있고 이제 우리가 승패 계산을 활용한 레벨이 이가 있죠.
네. 네. 네.
쿠키런에서는 공격력 역할을 옆에 있는 에이티케이, 어택, 증식의 쥐의 공격력은 오백입니다. 오백으로 배틀을 할 수가 있고, 그러면 이걸 수비력은 에이치피라고 안 하고 데, 디펜스라고 수비력이라고 돼 있잖아요.
네. 아,
이거는 그래서 전투 방식이 어 그러면 쿠키런은 이렇게 쿠키 에이치피를 우리가 덱, 덱에서 이렇게 사로 표시해가지고 전투를 말하자면 기록을 남기는 거잖아요.
네. 네.
얘가 이, 이의 피해를 받으면 에이치피 두 개를 옆에 표시를 하고, 근데 유희왕, 유희왕의 몬스터 존은 그런 공간은 없잖아요.
네. 그럼 어떻게 해요?
전투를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예를 들어서 공격 표시인 몬스터끼리 있다고 하면 그 공, 자기 턴인 플레이어가 battle phase에 들어가서 공격을 선언을 해요.
네. 네. 네.
이쿠라 공간으로 드래곤 메이드 체임을 공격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둘 다 이렇게 똑바로 서 있을 때는 공격 표시라고 하고 누워 있을 때는 수비 표시라고 하거든요.
네. 네.
공격은 공격 표시인 몬스터로 선언이 가능한데 공격력을 비교를 해요.
네.
여기 공격력이 이백이고 공격력이 오백이죠.
네. 네.
그러면 오백 이겼습니다.
네.
그 차만큼의 데미지를 진 쪽이 받고 진 몬스터는 파괴가 돼서 묘지로 가요.
그럼 얘가 지금 삼백 받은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통상적으로는 하지 않을 플레이이긴 하죠.
네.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이기는 쪽에서 아 나는 예를 들어서 체임이 오백이니까 천일용 마니라라는 몬스터는 공격력이 육백이니까 드래곤 메이드 체임을 이길 수 있구나.
네.
그럼 이렇게 공격을 했을 때 공격 표시끼리 부딪혀서 진 몬스터는 파괴가 돼서 묘지로 가고 전투에 의한 파괴로 묘지로 가고 그 공격력의 차이만큼의 피해를 진, 이 파괴된 몬스터의 주인이 받아요.
네. 네. 네.
이 경우에는 오백 대 육백이 부딪혔으니까 백 데미지를 받게 되시는 거죠.
아,
플레이어가. 만약에 수비하는 측에서 누워 있었다.
네.
이때는 데미지 계산할 때 수비력을 활용을 해야 돼요.
아,
천팔백이니까 육백으로 제가 공격하는 천일용 마니라가 지죠.
네.
그러니까 차이가 천이백.
네.
그러면 천이백 데미지를 공격하는 측이 받게 돼요.
네.
하지만 여기서 차이점은 수비하는 측, 측과의 전투는 이기는 쪽이, 그 공격하는 쪽이 어, 전투에서 졌더라도 파괴당하지 않아요.
그럼요?
모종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유희왕 카드를 뒤집어 놓을 수도 있거든요.
네.
뒤집어 놓은 카드를 모르겠지만 일단 공격을 해봤어.
네.
그랬을 때는 이걸 다시 뒤집어서 확인을 해요.
네.
그러면 아! 수비력이 천팔백이네? 내 공격이 육백인데?
네.
그러면 부딪혀서 천이백 데미지는 내가 받지만 이겼으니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전투에서 졌지만 수비 표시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공격한 것이기 때문에 파괴가, 되, 파괴가 되거나 하지 않습니다.
네.
만약에 여기 샤리 군관의 경우에는 공격력이 이천이죠.
네.
이천이면은 천팔백은 이기니까 공격을 할 수가 있어요. 공격을 해서 이겨요.
네.
그러면 수비 표시 몬스터는 이제 전투에서 졌으니까 파괴가 돼서 묘지로 가겠죠.
네.
하지만 수비 표시의 장점, 이럴 때 플레이어가 전투 데미지를 받, 수비로 막았다. 몬스터가 내 대신 막아서 갔기 때문에 그 이 차만큼의 피해를 원래는 플레이, 공격이었다면 플레이어가 받았을 데미지를 수비로 누워있는 몬스터가 전투를 할 때는 수비, 수비하는 입장에서 플레이어가 받지는 않아요.
네. 네. 데미지를 받았는지는 어떻게 기록, 기록해요? 어떻게 기억해요?
기록하는 그 공식 대회 같은 데서는 수첩 같은 종이 같은 걸 옆에다 놓고 기록을 해요.
네. 아,
그리고 이제 유희왕에서 공식적으로 뉴런이라고 하는 어플리케이션인데, 어, 소리가 너무 크다. 이렇게 하면
아, 이런 거 쓰, 쓰시면서 하는 거예요?
예, 보셨죠? 그 수마 방금 뭐 예를 들어서 드래곤 매치엠이 오백으로 서 있었고 이천인 샤리 공간이 공격을 했어.
네, 네,
그러면 이천에 오백이니까 차이가 천오백이죠.
네,
그러면 눌러가지고 천오백 이런 식으로 해서 전 랭크가 영이 되면 게임에서 패배가 그렇게 이루어지고, 한 턴의 구성은 카드 종류부터 일단 정리를 먼저 할게요.
네, 네, 네.
이제 카드에 있는 정보가 어떤 게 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메인 덱에 있을 수 있는 몬스터의 종류는 이런 종, 정도가 있어요.
음,
우선 여기서 가장 다른 게 있다면 누굴까요?
예?
얘가 어떻게 다르죠?
몬스터 맞아요?
아, 몬스터 맞아요. <laughs> 아, 이거는 그 덱이 좀 특이한 덱이어가지고 컨셉, 약간 컨셉의 덱이어가지고 이제 초밥에 밥알이 있는 건데, 이 재밌는 덱인 게 이, 이 덱의 재미는 초밥이랑 재료를 더하면 예, 초밥이 완성되는 이런, 이런 덱이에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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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예, 이런 덱인데 얘가 이제 다른 카드들하고 가장 다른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어, 이 색깔?
네, 다 테두리 색깔이 다르죠.
네,
어떻게 다른지, 그 테두리 색깔이 의미하는 게 뭐냐면, 다른 데들은 다 공통적으로 종족, 종족을 언급하고 뒤에 일반이라고 돼 있죠.
네. 어, 네,
얘는 종족을 언급하고 효과, 드래곤족 효과, 마법사족 드래곤족 효과, 드래곤족 특수소환도 나중에 설명하고 효과.
네,
효과 몬스터와 일반 몬스터예요.
네.
일반 몬스터는 얘가, 얘 자체로는 효과를 가지지 않는 거예요. 얘가 필드에 나와 있을 때는 그냥 얘가 가진 능력은 이천의 공격력, 그리고 영의 수비력.
아, 음,
전투요원으로서는 그렇게 기능을 하고, 지금 뭐, 뭐 근데 다른 몬스터들은 다들 뭔가 하나씩 효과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음, 음, 네.
드래곤 체인 같은 경우에 효과를 한번, 이게 이제 유희왕의 진입장벽, 뭐 카드 하나, 하나하나가 뭐 텍스트가 뭐 이렇게 길어. 그런데 이게 되는, 그 긴데도 불구하고 이게 유지가 될 수 있었던 게, 유희왕은 키워드를 거의 안 써요.
네, 너무 길어. 네,
키워드라는 게 뭐냐 하면은 여기 보면은 등장시라고 키워드가 있죠.
네, 네, 네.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기동이라고 키워드가 있죠.
어, 어. 네. 네.
그런데 유희왕은 이런 키워드를 일절 사용하지 않아요.
음.
모든 걸 요 괄호 안에 있는 걸로 풀어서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래서 길구나.
그래서 읽어보면 사실 하는 작업 자체는 간단해요.
네, 네.
물론 이제 그게 하나, 둘, 세 개씩 달려 있어서 문제가 되는 거긴 하지만 그 그냥 천천히 읽어보시면 이해가 돼요.
아, 네. 네. 네.
자, 이 카드명의 일, 이의 효과는 각각 한 턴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다. 효과, 여기서 주는 정보는 얘는 효과가 일 번, 이 번이 있고 그 턴을, 그 효과를 둘 다 한 턴에 하나씩 사용할 수가 있어.
네. 음.
그러니까 이건 이제 기억을 하긴 해야 돼요. 얘가 나와서 일 번 효과를 사용했다, 이 번 효과를 사용했다, 이걸 기억해야 되긴 하는데 보통 그래서 자기가 사용하는 덱의 카드들을 전부 이해를 하고 그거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아, 네.
그러면 일 번 효과부터 읽어보면 이 카드가 일반 소환 또는 특수소환에 성공했을 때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덱에서 드래곤 메이드 마법 함정 카드 한 장을 패에 넣는다. 덱에서 드래곤 메이드라고 여기 이름이 있는 마법 또는 함정을 찾아와가지고 손에다 집어넣는 거예요.
음. 음.
이제 찾아온다고 해서 서치라고 하거든요.
네. 네.
드래곤 메이드라고 이름이 붙어있는 마법이 있고 함정이 있어요. 요런 카드들을 얘가 나와가지고 아, 저 드래곤 메이드 체임을 일반 소환하고 또는 뭐 특수소환을 했고 그리고 일 번 효과를 사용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덱에서 드래곤 메이드 마법 함정 카드 가져오겠습니다 라고 언급을 해주면서 덱, 덱을 그 저런 효과를 사용할 때는 이제 옆에 있던 덱을 안에서 저, 저 카드를 찾아요.
네. 네. 음. 네.
그리고 일 번 효과는 그러면 아, 이런 거 가져, 가져와가지고 그럼 이제 마법이나 함정은 뭔가 또 가, 가져와서 다른 효과를 사용할 수가 있겠죠.
네.
그리고 그러면 이제 두 번째 효과 이 번 자신 상대 battle phase 개시 시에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를 주인의 패로 되돌리고 자신의 패묘지에서 레벨 칠 이상의 드래곤 메이드 몬스터 한 장을 골라 특수소환한다. 아, 레벨이 어디 있는가 하면은 이름 밑에 이름, 이름이 있고 그 옆에는 몬스터의 속성이 있어요.
네. 네.
세리군관 같은 경우에는 화염 속성, 디디크로우 같은 경우에는 어둠 속성이 있고 속성이 있고 그 밑에 있는 별, 요게 레벨입니다.
아. 네. 아.
이펙트별로의 레벨은 일. 어, 이제 드래곤 메이드 체임의 다시 이 번 효과를 확인을 하면 태묘지에서 레벨 칠 이상의 드래곤 메이드 몬스터를 특수소환한다. 조건이 이 번 효과를 시작, 시작하는 걸 battle phase 개시 시, battle phase가 시작될 때 얘를 패로 올리고 묘지나 패에서 얘가 대신 나와주는 거예요.
네. 네.
그럼 이제 여기서 battle phase라는 언급이 나왔으니까 이제 턴 구성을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main phase 일, 그러니까 시작하면 draw phase에서 draw를 한 장 하고 standby phase라고 해서 드로우 한 다음과 내가 본격적으로 행동을 개시할 메인 사이에 잠깐의 시간이 있어요.
네. 네.
standby phase에 뭘 한다라는 효과들이 있는 카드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main phase 일이 시작이 돼요.
음. 네.
그러면 그때부터 내 메인 플레이가 시작이 되는데 main phase 다음에 있는 게 battle phase예요.
네.
그때만 전투를 할 수가 있어요. battle phase에 들어가기 전에 내가 전투를 시킬 몬스터들을 미리 다 꺼내놓고 사용할 마법을 다 사용을 하고 뭔가 작업을 다 해놓은 다음에 battle phase에 들어갑니다 라고 하면 그때 배틀을 수행을 하고 battle phase가 종료되면 main phase 투가 돼요.
아, 네. 네.
두 번째 main phase.
네.
뭔가 후속 작업을 하겠죠. 뒷정리. 전투를 이제 그 뒤에는 이제 end phase. 그리고 이제 턴이 넘어가면 상대 draw phase로 게임이 시작이 됩니다. 여기 언급된 일반 소환, 특수 소환, 이게 뭐냐? 이제 기본적으로 일반 소환이라고 하는 것은 패에서 몬스터 한 장을 main monster zone에다가 한 장 내려놓는 거예요.
음.
유형에서는 손에서 내려놓을 수 있는 건 한 턴에 한 번이에요.
음.
그 하, 그래서 이걸 이제 일반 소환을 할 수 있는 권한은 한 턴에 한 번이다.
아,
일소권 하나라고 이제 많이들 요약해서 부르시, 부르시고, 그러면 아니 근데 유희왕 옆에서 하는 거 보면 한 턴에 몬스터가 막 어, 여러 장이 나왔다가 뭐 들어갔다가 그러던데 하나 빼곤 전부 다 특수소환인 거예요.
네. 음. 맞아.
그러면 일반 소환은 어떻게 하는 것이냐, 내지는 어떤 몬스터가 할 수 있냐.
네.
사 레벨까지의 몬스터는 그냥 패에서 아무런 빈, 빈 공간에 그냥 내려놓을 수 있어요.
네.
사 레벨까지는. 그리고 그러면 오 레벨, 육 레벨 넘어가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네.
오 레벨, 육 레벨 몬스터는 일반 소환을 하기 위해서는 필드에 있는 몬스터 한 장을 릴리즈해서 소환을 해야 돼요. 릴리즈라는 게 뭔가 하면은 이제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제물로 바친다. 릴리즈라는 것은 그러니까 이게 비용을 지불하는 게 이런 식인 거예요. 몬스터를 코스트로 쓴다라는 게 이런 거죠.
아,
예를 들어서 어, 드래곤 매직 체임이 그러니까 일반 소환은 한 턴에 한 번이니까 결국 전 턴에 소환해 놓은 내지는 다른 특수 소환 방법을 미리, 미리 해놓은 다음에 수행할 수가 있겠죠.
네.
필드에 뭐가 있어야 되니까.
네.
육 레벨인 비스테드 살로니르는 일반 소환을 하기 위해서 어, 릴리즈를 한 몬스터, 릴리즈할 몬스터가 한 장이 필요해요.
네.
그러면 드래곤 매직 체임 릴리즈하고 비스테드 살로니르 일반 소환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꺼낼 수가 있어요. 이 릴리즈라는 방법으로 필드에서 없어지는 몬스터들은 파괴되거나 한 건 아니에요.
네.
그러면 오 레벨, 육 레벨까지는 이제 한 장의 몬스터를 이렇게 릴리즈하는 것으로, 제물로 바치는 것으로 일반 소환을 수행할 수가 있고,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별로 하고 싶지 않은 행동이죠.
네.
왜냐하면은 멀쩡하게 소환했던 거를 보내면서 해야 되고 한 턴에 한 번밖에 못 하는데 만약에 일반 소환으로만 육 레벨을 꺼낸다 그러면 두 턴이 필요한 거니까.
네. 네.
그러면 팔 레벨 몬스터, 그 칠 레벨 이상부터는 어떻게 되나요?
예, 칠 레벨 이상부터는 뭐 몬스터 레벨 십이까지 있을 수가 있는데요.
아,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까지는 두 장의, 두 장의 몬스터를 릴리즈해야지 일반 소환할 수. 평범한 방법으로는 최소한 삼 턴이 걸리겠죠.
네.
첫 턴에 예를 들어서 뭐 삼 레벨 몬스터 내고 뭐 어찌, 어찌어찌 살아서 넘어왔다고 하면 두 번째 턴에 어, 두 번째 몬스터 내고 세 번째 턴에 어, 레벨 팔인 드래곤메이드 루프트를 두 장을 릴리즈하고 일반 소환을 하는 것이 가능하겠지만 이제 별로 효율적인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드래곤메이드 루프트를 소환하는 다른 방법, 아까 효과로 우리 확인을 했었죠.
음, 네.
네, 드래곤메이드 체임의 효과로 뭔가 묘지에 있거나 패에 있을 때 battle phase 개시 시에 어, 드래곤메이드 체임이 패로 올라오고 패나 묘지에 있던 드래곤메이드 루프트가 필드로 특수 소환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음,
한 턴에 특수 소환이 가능한 게 그런 거예요.
음,
그리고 비스테드 살로니도 보면은 이제 어, 똑같이 언급이 되어 있죠. 이 카드명의 일, 이의 효과는 각각 한 턴에 밖에 사용할 수 없다. 일 번 효과, 자신 또는 상대 묘지의 빛 어둠 속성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발동할 수 있다. 뭔가 대상을 지정을 하죠.
네.
쿠키런에서도 뭐 구미호맛 쿠키가 대상 쿠키 고르는 것처럼 대상을 일단 골라요.
아,
근데 그 대상을 고르는 범위가 내 묘지 또는 상대 묘지에 있는 빛 또는 어둠 속성 몬스터를 대상으로 하고 발동을 할 수 있대요.
아, 네.
그 몬스터를 제외하고 이 카드를 패에서 특수소환한다. 카드가 있을 수 있는 자리는 이 열두 칸, 그리고 여기 있는 extra monster zone 해가지고 한 칸 더 있지만 제외라는 건 어디로 가는 것이냐?
네.
게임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묘-, 사용된 것들이 이렇게 묘지로 가겠죠?
네.
근데 제외된다 그러면 뭔가 카드 플레이하는 사람마다 다르지만 따로 빼놔요. 묘지 말고 다른 구분되는 장소에. 제외된 카드는 기본적으로는 어, 활용하기가 어려워요.
음,
확실히 이거, 이건 비용을 지불한 거구나. 제외를 하고 카드를 패에서 특수 소환한다. 어, 패에서, 나-, 패에서 나올 때 그냥, 그냥 일반 소환하려면은 몬스터 한, 그 몬스터 한 장을 릴리즈를 하고 나와야 될 카드가 어, 일 번 효과를 사용하게 되면은 나나 상대방의 묘지에 있는 빛 어둠 속성 몬스터를 대상으로 정하고 어, 제 묘지에 있는 이펙트 밸러를 대상으로 지정하고 비스테드 살로니르의 효과를 발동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줘요.
음,
그러면 상대가 그거에 대해서 특별히 반응이 없을 때 이제 뒤에 있는 효과들을 처리를 하는 거예요.
네.
그 몬스터를 제외를 하고 비스테드 살로니르는 필드로 특수 소환이 되는 거예요.
네. 아,
그런데 그 뒤에 문장이 뭐가 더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유형이 복잡해지는 건데, 상대 필드에 몬스터가 존재할 경우 이 효과는 상대 턴에도 발동할 수 있다.
음,
어, 만약에 제가 어, 여기에 디디크로우가 묘지에 어떻게든 있고 제 필드에 붉은 샤리 군관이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차례신데 패에 비스테드 탈론이가 있다고 생각해보죠.
네.
그러면 어? 상대 자신 또는 상대 묘지에 빛 또는 어둠 속성 몬스터, 어둠 속성 몬스터가 상대 묘지에 있네요.
네.
근데 상대 턴이지만, 그러니까 제 지금 이쪽 차례라고 했을 때 상대 턴이지만 어?
네.
필드에 몬스터가 있어요.
네.
그러면 일, 이, 이 몬스터 일 번 효과는 상대 턴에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아, 네.
기본적으로는 내 턴에만 할 수 있지만 상대 필드에 몬스터가 있을 때는 상대 턴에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어쨌거나 이런 다양한 방법으로 특수 소환하는 방법이 존재한다. 그 메인 덱에 있는 몬스터들 종류는 이렇고, 그럼 이제 마법하고 함정이 있겠죠?
네. 네.
일반 마법이 있고, 지속 마법이 있고, 순간 마법이 있고, 아니, 속공 마법. 속공 마법인가? 순간 마법, 속공 마법. 필드 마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구분을 하는가? 마법 카드라고 되어 있는데 옆에 나침반 모양이 있으면 필드 마법이에요.
네.
필드 마법은 요 deck, extra deck 위에 있는 한 자리, 여기가 필드 마법이 놓이고 효과를 발동하는 자리고요.
음,
특별한 표시가 없으면 일반 마법이에요.
음.
유희왕에서는 자리가 정해져 있어가지고 이 카드를 여기서 발동할게요 라고 놔줘야 돼요.
아,
이걸 왜 따지느냐?
네.
지속 마법 때문에 그러는데 이, 여기 무한 그림이 그려져 있죠.
네.
지속 마법이에요.
얘네도 다 얘 같은 거죠. 여기.
아니요, 보시면 다 달라요. 보세요. 십자가.
그럼 이 자리 아니에요?
아, 자리는 여기 전용이고 십자가가 있는 필드 마법은 여기가 전용 자리고, 예, 나머지들은 위치는 여기 어디에 놓든지 사용은 가능해요.
얘는? 네. 아, 십자가만 여기예요?
하지만 이제 차이를 설명을 드릴 건데, 일반 마법은 패에서 사용한 다, 사용을 선언하면은 사용한 다음에 바로 묘지로 갑니다.
네. 네.
어, 순간 마법도 똑같아요. 예, 속공 마법도 똑같아요. 그 사용하는 타이밍의 차이가 있다 뿐이지 사용된 다음에 바로 묘지로 가요.
네.
그런데 여기 있는 보면은 속공 마법은 여기 번개 모양이 있고 뭔가 빠르다는 이미지, 속공 마법은 뭔가 이 유희왕에서 빠르다라는 게 어떤 건지는 조금 이따가 설명하기로 하고, 이 무한 그림이 있죠.
네. 네.
이건 지속 마법이에요. 사용을 하면 그 자리에 그대로 있어요.
음,
필, 필드 마법은 스테이지처럼 쿠키런에서도 이렇게 이 자리에 계속 있잖아요.
음, 네.
얘는 이제 메인에, 그러니까 요거 필드에 계속 있으면서 효과를 발동해주는 카드가, 아, 필드 마법 한 장 말고 몇 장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랬을 때 이제 지속 마법 카드가 이렇게 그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음, 음,
그럼 자리가 왜 중요하냐?
네.
지속이라고 했잖아요.
네.
지속 함정도 있어요.
아,
만약에 이런 카드가 이렇게 많이 깔려버리면 이 상황에서는 새로운 마법이나 함정 카드를 발동할 수가 없어요.
네. 아,
자리가 없어서. 그렇기 때문에 자리를 따지는 거예요. 그 위치를 따져가면서 해야 된다. 심지어 효과 중에서도 그 위치를 따지는 효과들이 존재한다.
음,
그럼 일반 마법하고 순간 마법, 그리고 지속, 아니, 필드 마법이 필드 자리에 가가지고 지속적으로 효과를 발동한다. 지속 마법은 이제 그냥 마법 함정 존에서 효과를 계속 지속적으로 발동한다. 그러면 얘네들은 이 자리에 붙박이처럼 있으면서 지속적으로 뭔가 효과를 준단 거예요.
음,
일반 마법과 순간 마법. 큰, 가장 큰 차이점은 어, 속공 마법은 상대 턴에도 발동이 가능해요. 근데 조건이 맞아야지 그걸 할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마법은 기본적으로 내 턴에만 써요.
음, 네, 네,
근데 속공 마법은 상대 턴에 도 쓸 수 있는 거예요. 내 턴에는 당연히 쓸 수 있고 상대 턴에 도 쓸 수 있다. 이게 왜 그러냐 하면 함정은 기본적으로 내 턴에 발동을 못해요. 내 턴에, 내 턴에 바로 사용할 수는 없어요. 그럼 어떻게 사용하냐?
네,
함정 카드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엎어놔요. 세트를 한다고 해요. 내 턴에는 엎어서 세트를 하고 상대 턴에 뭔가 함정의 발동에 충족되는 조건이 수행이 됐을 때 이 카드를 공개를 해요.
음,
함정 카드 발동하겠습니다. 무한포영. 무한포영을 발동할 때 그 밑에 있는 텍스트 그 상대 턴이 됐을 때 뭔가 그렇게 행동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속공 마법도 속공 마법은 내 턴에는 그냥 패에서 이렇게 나와서 쓰면 되는데 상대 턴에는 함정 쓰듯이 엎어놨다가 아, 속공 마법 발동하겠습니다.
음,
말살의 지명자 발동할게요. 이런 식으로 함정처럼 쓸 수도 있어요. 그럼 차이가 뭐냐? 어, 일반 마법은 내 차례에도 엎어놨다가 음 처음엔 엎어놨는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그냥 지금 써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공개하고 쓰-, 사용하면 돼요. 지금 전환 지금 사용할게요. 이건 내 차례에 엎어놓고 사용하는 게 둘 다 돼요. 그런데 속공 마법은 함정처럼 엎어놓으면 엎어놓은 그 턴에는 발동을 할 수가 없어요.
아,
이거 차이가 중요해가지고 이제 이게 왜 중요하냐?
네,
속공, 속공 마법 중에 end phase에 효과를 처리하는 뭔가가 있다고 했잖아요.
네, 네,
End phase 상대가 뭔가 내 턴이 end phase인데 상대가 뭔가 행동을 했어요.
네,
그거에 대응해서 사용할 수 있는 속공 마법이 있을 수가 있는데 이걸 쥐고 있느냐, 엎어서 상대 턴에 사용할까를 보느냐가 내 end phase의 전략의 갈림, 갈림길이 되는 거예요.
음, 아,
자, 번개 일반 마법입니다. 효과를 읽어보시면 아주 간단해요.
아, 네네.
상대 필드 몬스터를
엄청 강하네.
전부 파괴한다.
네,
예, 강한 카드여서 한 장밖, 두 장 정도밖에 못 나와요.
음,
그리고 또 쉬운 일반 마법, 해피의 깃털.
아,
상대 필드의 마법 함정 카드를 전부 파괴한다.
네,
필드 마법부터 모든 마법 함정 전부 파괴해요.
우와, 음,
지속이 있든 함정이 엎어져 있든 어, 그런 거 묻지도 따지지 않고 전부 파괴.
네,
아주 강력한 일반 마법입니다. 그리고 어, 라이트닝 스톰, 얘는 어, 얘 너무 센 거 아니에요? 라고 할 수 있지만 효과 한번 읽어보세요. 조건 첫 번째, 자신 필드에 앞면 표시 카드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 넵, 얘를, 얘를 사용하기 가장 좋은 타이밍은 후공 첫 턴이죠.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제약이 이제 이 번 효과, 마법 함정, 두 번째 효과, 마법 함정을 파괴하는 걸로 골라서 썼을 때는 햇빛 깃털과 동일하지만, 이제 첫 번째, 상대 필드의 공격 표시 몬스터를 전부 파괴한다.
네.
요거가 이제 좀 번개하고 비교되는 약점이에요.
네. 네.
왜냐? 몬스터를 수비 표시로 도 놓을 수 있, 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걸 의식하는 플레이어, 플레이는 소환을 할 때, 어, 수비 표시로 소환을 해놓겠죠.
네.
그러면 라이트닝 스톰에 파괴되지 않으니까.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어, 이 카드명의 카드는 한 턴에 한 장밖에 발동할 수 없다.
음.
그런데 번개를 보시면 아무런 제약이 없어요.
네.
만약에 내, 내 손에 번개가 두 장이야.
네.
그럼 번개 그냥 두 장, 번개 쓰고, 만약에 뭔가, 아, 한 번은 파괴 안 되는데요? 라는 카드가 있을 때는, 아, 그럼 한 번 더 맞으세요? 하고 번개 하나 더, 더 줄 수 있어요.
아, 그런 카드. 네, 네.
뭐 한 장 있잖아요. 욕망과 졸부의 항아리 같은 경우에 일반 마법이고 제약이 있긴 하지만 자신 main phase 일 개시 시에 자신의 엑스트라 덱의 뒷면 표시 카드 세 장 또는 여섯 장을 무작위로 뒷면 표시로 제외하고 발동할 수 있다. 제외한 카드 세 장당 한 장, 자신은 덱에서 드로우한다. 이게 길지만 짧게 설명드리면 엑스트라 덱에서 무작위로 카드를 세 장 또는 여섯 장을 그냥 없애버려요.
네. 음.
이걸 코스트로 사용을 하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어, 세 장을 없앴으면 한 장, 여섯 장을 없앴으면 두 장을 덱에서 드로우를 할 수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유희왕의 코스트 개념은 그냥 카드가 통째로 어, 없어지거나 묘지로 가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하는 방법으로 지불이 됩니다.
음. 네.
근데 이거는 이제 사용할 때 익히시면 되는 거니까 그냥 일반 마법은 이런 식으로 카드를 뽑거나 아니면 뭐 저렇게 뭐 몬스터나 마법을 파괴하거나 그런, 어, 전투는 몬스터가 하고 그 몬스터를 뭐 몬스터의 전투를 보조하거나 하는 거를 이제 마법이나 함정이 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음.